신재생에너지와 전기값 이 탄. 태양광 발전은 과연 깨끗한 에너지가 맞을까? 이건 한번 생각해 볼 문제야. 왜냐하면 태양광 패널을 만드는데 전기가 많이 사용되거든. 물론 태양광 패널을 만들어서 설치하고 나면 대략 일, 이 년 정도 이후에는 패널 제조에 들어간 전기를 모두 상환하긴 해. 여기까진 그냥 태양광 발전의 일반적인 경우고 우리나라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해. 우리나라는 태양광 발전이 다른 나라보다 더 불리해. 왜냐하면 첫째, 땅이 넓지가 않아. 태양광 발전은 넓은 평지에서 하는 게 가장 좋은데 우리나라는 평지를 태양광 발전소로 활용하는 건 땅의 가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게 돼. 결국에는 산을 깎아서 발전소를 마련해. 산을 깎는다는 말 참 재밌지 않아? 환경 보호를 위해 산림을 파괴합니다. 라니 아이러니하지. 그리고 산에다가 만들기 때문에 건설비도 조금 더 들어가는데 햇빛이 효율 좋게 내리쬐는 시간은 줄어들어. 그만큼 효율이 떨어진단 말이야. 효율이 떨어진다는 말은 태양광 발전소를 만들면서 들어간 에너지를 다시 복구하는 데 들어가는 기간이 늘어난다는 의미고 돈으로 바꾸면 발전 단가가 더 올라간다는 의미이기도 해. 결국 우리가 부담해야 하는 전기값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지. 패널을 만드는데 전기가 들어가는 것뿐 아니라 산을 깎고 결국 우리는 올라간 전기값을 내야 한다는 사실은 흐린 눈을 하고 환경을 핑계로 신재생에너지를 밀어붙이는 건 좀 이상한 것 같아. 우리가 국민연금에 대한 문제제기 때부터 일관적으로 하는 말은 어떤 의사결정이나 정책이 추진되기 전에 사람들에게 최대한 객관적인 사실을 알려줘야 한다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다음번에는 태양광 발전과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 신재